저쪽에 보이는 곳이 울산바위고 여기는 미시령 톨게이트입니다. 고속도로가 생기고 난 다음서부터는 이쪽 길 거의 이용하는 차가 없어요. 지금 보면 앞뒤로도 차가 한 대도 없거든요. 제가 오늘 낮에 여기를 왜 나왔냐면 사료에 섞어서 줄 황태 부산물을 좀 사러 왔어요. 일반적으로 사람이 먹는 그 황태는 값이 좀 비싸서 그걸 생으로 줄 수는 없고, 여기 이렇게 가공업체에서 판매용 하고 나서 이제 옆에 부산물 남는 걸 좀 싸게 판다고 얘기를 하는 걸 들어가지고요. 그래서 아이들 사료에 좀 섞어서 주는 용도로 저렴하게 좀 구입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아, 그런가요? 이게 돼지 감자요?
네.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차도 선물로 주시고, 여기 황태 이렇게 다 있고요.
감자가
이런 와중에 사장님 덕분에 이만큼을 사갖고 갑니다. 이만큼. 이제 가서 제가 이제 또 다 염분 빼고 하고 그래야 되긴 하는데, 아무튼 일단 저희 애들 먹는 거 보시고 또 다시 말씀 나누시죠. 아무튼 이렇게 오늘 아이들 먹을 거를 좀 구해갖고 갑니다. 앞서 보셨던 영상은 어저께 촬영했던 분량이고요. 어저께 인제 황태마을 쪽에 가서 제가 구입해 갖고 온 이 황태 부산물을 하루 정도 짠 물을 냉장고 안에 넣고 수시로 물을 바꿔주면서 다 빼고 이제 끓이고 있는 중이에요. 다 끓이고 난 다음에 식혀서 아이들 식사 줄 때 좀 나눠주려고 합니다. 며칠 정도는 아이들이 계속 밥 먹으면서 황태 맛도 좀 맛보고 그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하루 정도 짠기를 다 뺀 황태에 사료랑 섞어서 아이들 밥을 줄 겁니다. 장군, 일로 와, 일로 와. 장군, 장군 일로 와. 장군 앉아, 앉아.
장군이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치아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아이가 뭘 먹는 거를 조금 겁내해요. 빨리 밥 먹어. 이제 딱딱하지 않다는 걸 알았으니까 씹어서 먹죠. 제가 어제 하루 종일 물에 담가 놓기도 했지만 또 푹 과서 한 것도 있어서 전혀 먹는데 문제 없을 겁니다. 딴 거 줄게. 빨리 일로 와. 빨리 나와. 빨리 가. 빨리. 빨리 일로 와. 빨리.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기다려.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기다려. 먹어. 해리. 해리 앉아. 해리 앉아.
코코, 자, 일로 와. 코코, 이거 코코, 코코 뒤로 가. 코코 일로 와. 코코 일로 와. 코코. 싸, 싸. 안 돼, 니 거 아니야. 코코 안 돼. 코코 뒤로 가. 코코 안 돼. 뒤로 가. 코코. 기다려, 이거 싸닐 거야. 아이, 싸이도 다 먹었다. 알았어, 싸 일로 와. 싸 나와. 싸 일로 와. 싸. 싸 나와. 싸 일로 와. 싸, 싸, 싸. 루시 일로 와. 루시, 루시. 루시 다 먹었네요. 오케이, 루시 가자. 루시 나와. 가. 루시. 루시 일로 와. 루시. 다 먹었어, 빨리 와. 루시 일로 와. 루시 일로 와. 루시! 루시 빨리 나와. 루시 일로 와. 쌈삼. 쌈삼 일로 와. 쌈삼 일로 와. 앉아.
세라, 세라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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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라, 애기, 일로 와. 가. 세라 일로 와. 가. 세라 와. 가. 가. 사랑이. 사랑이 기다려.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일로 와. 앉아. 앉아. 기다려. 사랑이 일로 와. 앉아. 너 일로 와. 천천히 먹어, 천천히. 두 개. 좋아, 빨리. 그렇지. 끝. 잘했어, 사랑이 일로 와. 잘했어. 응. 오케이. 잘했어. 가, 가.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허스키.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루시 나와. 루시. 루시 일로 와. 루시 나와. 루시 가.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일로 와. 앉아. 손.
여기 허스키 밥 먹고 있는 동안 뒤에서 쳐다보는 아이도 있고 그늘에 숨은 아이들도 있고. 자, 이제 허스키를 마지막으로 오늘 만찬은 이걸로 끝입니다. 허스키도 다 먹었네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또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아이들 저녁 식사 중이고요. 원래는 저기 실내에서들 먹고 그랬는데 이제 허스키도 식사 시간 때 조금씩 기다리는 게 돼요. 자기 순서 될 때까지 뭐 다른 아이들 거 뺏어 먹는다든지 그런 게 없어져서 이제 좀 자유롭게 바깥에서 시원한 공기 마시면서 식사를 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루시는 저쪽 뒤에서 따로 밥 먹고요. 아마 루시는 다 먹었을 거예요. 항상 이렇게 줄 때는 호텔링 온 아이들 먼저 주고 장군이 말리 또 순서대로 한 그릇씩 퍼서 주고 그러기 때문에 역시 장군이가 제일 먼저 먹었고, 보면은 이제 그 식사 양에 맞춰서 다 틀립니다. 저기 뒤에 스산이도 먹고 있어요. 저기 스산이 보이시죠? 코코는 다른 아이들 먹는 양보다 좀 적기 때문에 식사를 먼저 마치죠. 여기까지 하고 이따 저녁 실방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